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민생 규제 개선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외국인 근로자의 권역 간 사업장 이동을 허용하는 등 걸림돌 규제 예순 건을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신경은 기자입니다.
또한 가세, 제과점 등의 고충 구조로 최근 미국의 안정권에 의한 글로벌 통상환경 각종 민생 규제로 인한 현장 공인의 자율과 창의를 저해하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민생규제 개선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해 민생경제 회복을 지원하기 위한 겁니다. 다섯 개 업종 예순 건의 규제가 개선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올해 세계 한인 정부는 재정, 세제, 금융 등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추진함과 동시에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의 자율과 창의를 저해하는 각종 규제 개선도 끊임없이 추진하여 민생경제 회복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우선 비수도권 지역 사업장의 인력난을 완화하기 위한 규제 개선이 추진됩니다. 기존에는 외국인 노동자가 처음 고용 허가를 받은 다섯 개 권역 안에서만 사업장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는 수도권에서 비수도권, 비수도권 간의 사업장 이동도 허용됩니다. 청년 창업 기업의 성장을 돕기 위해 공공조달 판로도 확대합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청년 창업기업과 계약하는 경우 수의계약 한도를 기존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상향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또 건설기계 중 덤프트럭에만 허용된 오 개 광고물 표시를 레미콘과 트럭 지게차 등 아홉 종으로 확대합니다.
을 지킨다는 자세로 시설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확인하고 있는 기업 전시관에는.
정부는 규제 개선이 올해 상반기 내에 완료될 수 있도록 철저히 점검한다는 방침입니다.